안녕하세요. 지식소매상입니다. 자, 오늘은 루시드 모터스 LCID 주식 그리고 기업 근황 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루시드 모터스는 전기차 개발 기업이죠. 어, 프리미엄 전기차 어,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고 한때 테슬라 대악마, 테슬라 킬러라고 불리던 기업이었습니다. 이게 당시 코로나 당시에 스팩으로 상장하면서 굉장히 기대감을 모았었죠. 네, 전기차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루시드 에어라는 전기차가 아, 이제 메인이고 어, 주행거리 그리고 속도 이런 면에서 경, 전기차인 것에 비해서 주행거리나 속도가 인상적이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근데 최근 주가 흐름이 굉장히 암울합니다. 제가 이 포스팅을 시월 십칠일에 어, 쓴 것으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더 암울하죠. 어, 사 점 삼사 달러 정도 되는 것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최근 근황 살펴보겠습니다. 나스닥 기업이고요. 자동차 제조업체죠. 그리고 평균 거래량 이천팔백만 주 정도, 시가총액 백이십억 달러라고 돼 있는데 지금은 더 낮아졌습니다. 한 십오 퍼센트 더 낮아졌을 거예요. 최근 한 달간 네, 오십이 주 최저가 근처 이백 일 평균선 어, 밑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올해 주가 차트 어, 십사 퍼센트 이상 하락했죠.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에스앤피, 어, 지난 일 년 동안 에스앤피는 한 십칠 퍼센트 상승한 것에 비해서 육십 퍼센트 이상, 이상 떨어졌다. 네, 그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프로필. 네, 전기차 제조, 어, 그리고 배터리 시스템 공급 업체고요. 직원 수 칠천이백 명. 아무래도 전기차 회사, 자, 자동차 회사라서 직원 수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설립 연도는 이천칠 년. 음, 이 창업주가 테슬라 출신이죠. 네, 그, 네, 그렇습니다. 글래스도어 프로필 보겠습니다. 어, Company Mission. Our mission is to inspire the adoption of sustainable energy by creating advanced technologies and the most captivating luxury electric vehicles centered around the human experience. 인간 중심의 경험을 중심으로 고급 기술과 매력적인 럭셔리 전기 자동차를 만들어서 지속 가능한 에너지의 채택을 촉진한다. 주요 제품은 루시드 에어, 오백 마일 이상의 주행거리와 그리고, 어, 시속 오십 마일, 어, 가속을 이 점 오 초 미만으로, 어, 주파할 수 있다. 그런 고성능 고급 전기 세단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부 직원 평가 보겠습니다. 평점 삼 점 이 점이에요. 평균. 어, 리뷰 건수는 육백육십육 건. 직원이 많아서 그런지 생보, 생각보다 많네요. 어, 추천 의향 오십사 퍼센트, 씨이오 지지율, 씨이오 지지율 삼백구십일 건인데, 어, 오십일 퍼센트. 어, 높지 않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은 Culture and Values, 기업 문화, 기업 가치 좀 낮은 편이고, 워라밸 낮은 편이고, 그리고 Senior Management 낮은 편이고, 기업 전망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평점 보시면은 이, 이, 이 기업도 이천이 년부터 좀 꾸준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과 기업 평점이 좀 같이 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네, 세부 평가 좀 피드백 보자면 이천 올해 시월 십삼 일에 작건, 작성된 어, 리뷰고요. 익명 현직입니다. 그리고 회사 추천 안 하고 CEO 지지, 지지 딱히 안 하고 평점 일 점이고요. 장점, 괜찮은 급여, decent pay but not ultimately worth it. 급여가 괜찮지만 딱히 다닐 만큼 그렇게 괜찮은 건 아니다. 단점, micromanaging이 심하다. 경영진에 대한 조언. 고객은 차량의 성능보다 외관과 이미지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 그래서 실제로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차량을 개발해야 된다. 너네들만의 리그에 있지 말고, 그러니까 뭐 전기차라 전기차인데 속도 좋고 주행거리 좋은 건 다 이해하겠는데 실제로 고객이 원하는 예쁜 어, 자동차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자, 사 점짜리 어, 리뷰 보겠습니다. 어, Great theory, corporate culture, flawed individual managers. 기업 문화는 뭐 나쁘지가 않은데 어, 개별 매니저들이 좀 형편이 없다 말하고 있고요. 팔월 이십구 일에 작성되어 있고 현직자입니다. 회사는 추천한다. CEO 지지한다. 근데 기업 전망은 잘 모르겠다. 높은 열정과 창의력이 넘치는 환경, 훌륭한 보상과 복리후생, 직원들이 긍정적이고 친절하다. 기업 문화가 잘 구축되어 있다. 그런데 일부 부서 간 정보 및 리소스 공유가 부족하다. 소통이 좀 부족하다는 거죠. 그리고 일부 부서 간 갈등이 있고 상급 관리자 중에서 자기중심적이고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고 있는 어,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을 보이는 상급 관리자를 좀 잘 관리해달라. 그리고 퇴사율이 높은 부서가 좀 있는데 여기에 주목하고 개선 노력을 보여달라. 이렇게 꽤나 건설적인 리뷰를 했습니다. 최근 이슈, 이 분기 실적이 매우 안 좋았어요. 손실이 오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이브이 판매량이 일 분기와 동일한 수준이었습니다. 천사백 대. 납품 인도량은 분석가들의 예상치 이천 대 못 미쳤고요. 네. 그리고 가격 경쟁. 지난 팔월에 전기차 가격을 대폭 인상을 했, 아, 인하를 했어요. 할인을 들어간 거죠. 그리고 시월 초에는 더 저렴한 모델 칠만 칠천사백 달러가 시작가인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근에 테슬라가 가격 경쟁, 그 전기차 가격 경쟁을 이제 유발을 했는데, 그래서 판매 어려움을 겪고 있어가지고 고객 유치를 위해서 더 저렴한 모델을 출시한 게 아닌가 그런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량 보고서 공개 지연, 이거는 이제 매월 십이 일 또는 십삼 일에 그 분기 인도량 보고서, 그리고 생산 보고서를 발표해 왔는데, 한 트위터 유저가 그 이렇게 매월, 그러니까 십이월 십이 일, 십삼 일에 공개를 해왔는데 지금 아직까지 어, 십칠 일 기준 아직까지 보고서를 공개하지 않았다. 그래서 루시드가 투자자들에게 숨기고 있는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이 나왔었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이 쓴 다음 날인 어, 그러니까 미국 시간으로 십칠 일, 한국 시간으로 십팔 일이죠. 공개를 했습니다. 네, 삼 분기 Production Deliveries 공개를 했는데 보시면 이게 굉장히 어, 암울했어요. 뭐냐?
자, 생산량이, 어, 천오백오십 대, 삼 분기 생산량이 천오백오십 대, 그리고 인도량이 천사백오십칠 대인데 이게, 어, 지난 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인가, 어, 떨어진 수준일 거예요. 네, 그 거의 삼십 퍼센트, 삼, 지난 분기 대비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 떨어졌고 인도량은 조금 늘어났긴 했는데 생산량이 이렇다? 아, 문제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보시면은 화면이 좀 이렇게 되는데, 어, 이렇게 되나요? 주가가 네, 안 보이시겠지만 뭐 안 보는 게 나을 수 있겠죠. 있어요. 이 부분 보이시죠? 지난 오 일간 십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포스팅을 작성한, 어, 시점보다 더 떨어진 거죠. 그래서 네, 숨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었던 게 이제 좀 현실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공장 가동 시작. 지난달에, 어, 루시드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첫 번째 제조시설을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루시드 에어 자동차 조립을 시작했고 연간 최대 십오만 오천 대를 생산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상했는데 좀 속도를 좀 붙여야 될 필요가 있죠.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루시드와 이제 오만 대 자동차 구매 약정을 맺은 상태인데 향후 십 년 동안 오만 대를 추가 구매할 수 있는 옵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실적, 어, 매출은 워낙 뭐 매출이 이렇게 기반이 낮은 회사다 보니까 매출은 전, 그 전년 동기 대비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손실이 엄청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순이익이 엄청 감소하고 있고, 네, 아무튼 돈을, 음, 굉장히 태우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은, 어, 사 분기 이후 급감했고 손실은, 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좋지 않죠? 배당금 당연히 없고요. 애널리스트 평가 지금 여덟 명이 그 평, coverage를 하고 있는데 다섯 명, 세 명이 매수, 세 명이 매도, 아, 죄송합니다. 세 명이 매수, 세 명이 홀드, 그리고 두 명이 매도. 평가가 꽤나 갈리죠. 어, 지난 삼 개월간 목표, 그 예상가, 목표가를 보면은 평균적으로 칠 점 사사 달러, 어, 지금보다 상승률이 사십 퍼센트, 지금은 더 높겠죠. 어, 어, 상승률이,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 최고 목표가 십 달러, 최저 목표가 오 달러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LCID 주식 소유 구조 현황, 기관 투자자가 십일 점 칠육 퍼센트, 그리고 일, 아, 일반 기업 개인 투자자가 팔십팔 퍼센트인데 내부자 거래 현황을 보면은 어, 구월 십팔일 어, 매도 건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어, 일월, 십이월. 일단 지난 유월에는 사우디 국부펀드, 어, 주요 투자자죠. 사우디 정부가 이제, 어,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인데 매입을 했고요. 십팔억 달러어치 매입을 했습니다. 꽤나 했죠. 그리고 올해 초에는 씨이오 피터, 피터 롤린슨, 어, 이게 창업주죠. 삼십이만 달러 주식을 매입했고, 사우디 국부펀드는 계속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헤지펀드 거래, 이걸 봐야죠. 어, 네, 뭐 딱히 볼 건 없네요. 어, 지난 유월 말에, 어, 주, 주식을 매입을, 어, 했네요. Public Investment Fund, 이게 아마 국부펀드일 거예요. 네. 큰 손이죠. 구십사억 달러어치를 매입을 했었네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주요 주주, 예, 모하메드 빈 살만, 어, 이분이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죠. 십삼억 달러, 어, 육십 퍼센트를 홀딩하고 있습니다. 네. 대주주죠. LCID, 어, 주식의 육십 퍼센트. 네, 이 정도도 되겠습니다. 사우디 머니가 엄청 들어간 회사이다. 네, 이분이죠. 네, 결론. 현재 한때는 루시드 모터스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어, 테슬라 대체할 거다, 킬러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지금 주가나 기업 생산 뭐 이런 거 보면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루시드 에어 생산 목표가 만 대다, 일만 대이다 라는 그런 목표를 계속 재확인을 했었는데 지난 분기 실적이 실망스러워서 우려가 크죠. 뭐 생산, 뭐 인도량, 그리고 뭐 실적 이런 우려가 크고, 어, 저렴한 모델도 내놓고 이제 할인도 하면서 판매에 힘쓰고 있는데, 음, 가격 전쟁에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고전을 하고 있고, 어, 물론 사우디아라비아가 굉장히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고 있지만 언제까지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좀 봐야겠고요. 삼 분기 납품 규모, 인도량 규모는 저희가 방금 확인했지만 실망스러웠고 실적 발표가 이제 중요해진 상태입니다. 네, 투자 추천 아니고요. 어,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것으로 루시드 모터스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식소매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